서연정 선수의 오 번 홀 버디 퍼트입니다. 네, 나이스 버디. 서연정 선수도 이제 팔 언더파가 돼서 선두와 두 타차.
바로 다시 기회를 만들었어요.
네. 파쓰리 육 번 홀. 서연정 선수의 티샷.
네, 절로 가면 살짝 내리막입니다.
제 대회인 안나린. 육 번 홀 서연정. 좋은데요. 떨어집니다.
떨어졌어요.
네, 서연정.
네.
오, 이러면 서연정 선수가 이제 구 언더파 선두와 한타 차로 따라붙습니다. <laughs> 자, 정말 우승 경쟁 구도, 우승 경쟁 구도라는 말씀을 못 드릴 정도의 혼전이에요.
<laughs> 네, 어떻게 보면 본인들도 아는 것 같아요. 지금 선두권에 다 우승 못한 선수라서 <laughs> 더 여유가 생기는 것 같은데요.
네. 서연정 선수가 파파이브 칠 번 홀에서 두 번째 샷을 하겠습니다.
아, 네, 멀리 왔어요.
네.
지금 서연정 선수 어프로치는 좀 까다로워요. 지금 그린 시작 전부터 핀까지 내리막이고요. 지금 서연정 선수 위치에서는 공간이 그렇게 넓지 않은데요.
세 번째 샷 서연정. 음.
네, 지금 뭐 일단 위치가 너무 어려운 위치였어요.
네. 서연정 선수의 칠 번 홀 버디 퍼트입니다. 좋은데요? 오, 들어갔어요, 서연정.
네.
자, 서연정 선수가 칠 번 홀까지 버디만 다섯 개째 기록하면서 십 언더원의 변화가 쭉 계속 나올 수 있는 상황이에요.
선두권. 네.
파쓰리 팔 번 홀 서연정.
지금 내리막이 심해요. 프린지나 그린 초입에 맞아야 되는데요. 네, 조금 짧았죠.
음, 네.
지금
파쓰리 팔 번 홀 서연정.
마무리 파펫 서연정. 네. 팔 번 홀을 파로 마치면서 선두와 한타차의 서연정.
오늘 핀 위치가 왼쪽 뒤쪽인데 핀 오른쪽이 가장 좋은 위치인데요. 아, 네.
오, 직접 왔죠.
좋아요. 네.
백호 주자 코스의 코스 레코드를 좀 갈아치울 수 있는 흐름을 타고 있고요. 구 번 홀의 서연정.
오르막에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흐르는데요.
좋아요. 떨어지진 않습니다.
아, 네.
전반 홀에서 버-, 선두와 두 타차의 서연정.
어, 좋아요.
네, 거리감 좋았습니다.
잘했습니다. 네.
바로 선두와 세 타차. 자, 김보경 선수도 이천십오 년 이후에 이 년 만에 통산 오 승째를 노릴 수 있는 위치고요. 서연정의 버디 파트.
직선에 가까워요.
오, 놓칩니다.
아우, 네.
자, 이효린 선수와 서연정 선수가 지금 각각 선두를 좀 더 따라갈 수 있는 기회를 좀 살리지 못하면서 아깝게 파로 마치는데요. 공동선두의 서연정.
네, 내리막이라서 좀 조심스럽게 퍼팅을 했네요.
음. 자, 십삼 번 홀 서연정 선수의 두 번째 샷인데요. 아, 본인은 좀
어, 나쁘지 않은데요. <laughs> 네.
공동선두의 서연정.
십삼 번 홀 버디.
네.
아, 놓칩니다.
지금 초반에 굉장히 자신 있는 스트로크를 보여줬는데요. 후반에 조금 짧은 감이 있어요. 입니다.
공동 선두 가운데는 가장 많은 홀을 소화한 서연정. 자, 지금 십사 번 홀에 가 있는데 십사 번 홀에서는 좀 거리가 있는 버디 퍼트를 남겨놨군요. 자, 일단 무엇보다 거리 컨트롤이 중요한데요. 왼쪽을 지나서 좀 뒤로 왔습니다. 전반 칠 번 홀 이후에 여섯 개 홀 연속 파로 지금 경기 흐름을 좀 더 이상 이어가지 못했던 서연정 선수에겐 이 파 퍼트가 또 한 번에 좀, 아, 위기일 수 있는데요. 막아내야죠.
오르막 퍼팅입니다.
파퍼트. 아, 홀을 맞고 나옵니다. 아, 이러면 서연정 선수가 오늘 첫 보기를 하면서 이제 구 언더파 선두와 한타 차로 내려앉습니다.
때문에 트러블 상황에서는 충분히 나올 수 있습니다.
서연정 선수의 십오 번 홀 두 번째 샷입니다. 음, 조금 짧았고 그린 앞쪽.
아, 네, 그래도 그라스 벙커 위에 쪽 언덕 쪽에 있네요.
음, 서연정 왼쪽으로 지나가면서 좀 뒤로 왔는데요. 서연정의 파팟. 네, 막아냅니다.
좋아요. 네.
만약에 이 홀까지 보기가 나왔더라면 두 홀 연. 서연정 선수의 십육 번 홀 두 번째 샷.
십육 번으로 오늘 피니시 어렵습니다. 내리막 경사에 피니.
십육 번 홀 서연정. 버디만 두 개를 하면서 타수를 줄여왔는데 이후에 보기만 세 개째 나와서 이제 한타를 잃었고 서연정의 파파트.
네. 서연정 선수가 두 홀 남겨놓고 선두와 한타차, 박신영 선수가 단독 선두로 올라와 있고요. 십칠 번 홀 서연정 선수의 티샷인데요.
아, 네, 좋아요.
음, 네.
아, 네, 완벽했습니다.
십칠 번 홀의 서연정 버디 놓칩니다.
아,
자, 좋은 기회 팔 번 홀에 왔는데요. 오늘 십팔 번 홀은 어, 티잉 그라운드를 앞쪽으로 옮겨서 사백이십육 미터의 파파이브 홀이에요.
아, 하지만 맞바람이 불면은 해저드 넘기가 쉽지 않은 홀이에요.
서연정 선수의 티샷.
아, 네.
오, 네. <laughs> 자, 좀 아슬아슬했죠. 역시 선두와 한타차 공동 이 위의 서연정. 파파이브 십팔 번 홀 두 번째 샷입니다.
조금 넉넉하게 클럽을 잡아도 되는 홀입니다.
되겠고요. 남은 홀이 세 홀이어서 김지현 선수도 좀 우승과는 멀어지고 있고, 서연정 선수의 십팔 번 홀 세 번째 샷. 아. 서연정 선수의 마지막 홀 버디 퍼트입니다. 들어가면 공동 선두로 경기를 마칠 수 있는데 버디? 네, 들어갑니다.
네.
서연정. 서연정 선수가 오늘 다섯 타를 줄이면서 최종 합계 십 언더파.